이게 데모입니다, 데모. 너무, 너무 큰데? 됐다. 뭐야, 이런 게임이야? 뭐 어쩌라고. 이렇게 가지네. 봅시다.
受けてみよ。
체험 버전이야 이런 건지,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お前たち。
いけません。
すまない。
그니까, 핀볼 맞네. 완전 핀볼 형식이구나, 이거.
いざ参る。
<laughs> 이런 게임이었어? <laughs> 세상에나. 이렇게 가는 방향이 있네요, 심지어 이렇게. 보이네. 얘네 많이 때리면은 밑에 게이지가 차가지고 이렇게 스킬을 빵 쓸 수 있고. 신박하네. <laughs> 터치, 터치, 터치. 한 번 더 터치. 아, 이런 게임은 되게 참신하네요. 네. 아, 방향 보고 이렇게. 아우 씨, 은근 맞추기 어렵네 이거. 뭐 게임 이래? <laughs> 옆으로. 스킬.
準備完了。
스킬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스킬.
イグニスボール。
아, 이건 회복이고. 에, 비켜, 쫄다구들아. 뭐야, 저 마법사 스킬 써가지고 이상한 볼 같은 것도 날리네요. 같이 날리네. 볼 스킬. 뭐야, 자리 뭐야, 저 자리 뭐야.
完了。燃え盛れイグニス。
그래서 꺼내서 저걸로 때리는 거지. 예. 쿠보 지렸다. 죽어라. 아, 진짜 참신하네, 게임. 예, 마우스로 해서 좀 그렇지. 이거 키보드나 핸드폰으로 하면은 훨씬 하기 쉽겠다. 엥? 졌는데 갑자기 빛이 와서 뭐 용사를 데리고 가네. 도망쳐. 얘가 체험 버전 끝인가 설마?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것도 리세마라 등급표 같은 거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정식 출시를 할 때 <laughs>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런 게임은 세로 게임이어야 되니까 좋긴 한데, 이런 게임 오히려 가로로면은 핀볼은 보기 힘드니까. 힘 없네. 어우, 뭐야? 이게 뽑기인가? 그러네. <laughs> 뽑기 이펙트네 이게. <laughs>
ここは。
방금 용사를
星見の街へようこそ。
일로 데려온 거 아니야? 맞네. 저 마왕이 쫓아온 건가? 그런 거 같은데? <laughs> 마왕이 이제 마왕 쫄다군지 데려온 거 같네. 시작할 때 방향 이렇게 정확 보고 할 수 있구나. 아, 중간에 스킬 쓰기 전에 때려가지고 끊을 수도 있고.
때려서 끊어야 돼. 안 돼. 흑! 아, 나 핀볼 못해. 됐다. 아하. 아, 은근히 없네, 핀볼. <laughs> 으짜. 핀볼이라곤 학창시절에 그 컴퓨터에 있던 그 우주 핀볼인가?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난단 말이지.
くらえ、メテオプライ
오우, 광역 스킬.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게임? <laughs> 데모지만? 타격감 좋고, 특색 있고, 이제 밸런스가 어떻게 될지 중요할 거지. 미세마라 난이도 같은 거나.
倒せた。
平気か。
쓰러뜨렸나?
大丈夫。いや、私はライト。
やっぱり。
もう
풀 더빙은 아니네요.
ここは星見の街。
<laughs>
うん？
ね
世界はも
え。すごい。
아, 그래? 적 뒤에서 한 번 더 터치하면 화살표 방향으로 날아간다고요? 나 몰랐네. 한번 해볼까?
う。なあ。
여기서 끝인 것 같긴 한데 느낌이.
<laughs>
いってらっしゃい。
え？
え？私も。
行こう。
<laughs> 다녀오세요.
ワールドフリッパー、起動します。
<laughs> 나도? 여러 세계를 와리가리 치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더 할 수 있네요. 여기가 이제 한 번씩 해보고,
私についてきて。
그러네. 그러네요. 한 다음에 한 번 더 갈 수 있네. 아, 그래도 그 튜토리얼에서 한 번 더 누르는 거였구나. 네, 그냥 넘기기만 해서 좀 그렇긴 하다. 아, 아프다. 차 많이 안 나가는데. 차라락. 저 깨버려 빨리. 아, 내려와 빨리. 아, 안 되네. 뭐야 이거.
逃がすか。
아! 끊기 어렵다. 되게 딱 상황에 잘 맞아야 되니까 힘드네. 은근히.
一撃で決めさせてもらうわよ。殲滅する。
스킬 됐다.
逃が貫け。ルミナス。
오, 뭐? 응?
ご苦労だった。では次に向かおう。
방금 뭔 일이지? 당황스럽네. 한순간에 죽여버렸는데?
아, 근데 도트 잘 찍었다. 도트 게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私に 任せて。
크루세이더 퀘스트를 옛날에 좀 오랫동안 학창시절에 했었거든요. 그 이유가 약간 도트 게임 좋아하는 거여가지고 했는데, 도트 게임 퀄리티 좋네. 나름 재밌는 것 같아. 예. 나오면은 나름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이 정도 퀄리티면은? 자, 어우, 기절. 옆에 물약 있네.
決めるか。
어우, 이런 것도 있구나.
キュービの力、ちゃんと見るがいい。見せてあげる。ランブルソー
와, 이게 존나 센 것 같던데, 방금 보니까. 이펙트도 나름? 죽어. 죽어! 죽었다.
どうだい？期待に応えられたかな？
모바일로 나오면 되게 재밌겠다. 손가락 아프네. 은근히 마우스 하니까.
ド。やってられないでしょ、もう。
이게 또 막 스펙, 어우, 여우, 스펙 하나를 밀어붙이는 것보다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공략이 필요하니까 잘 때리고 막 그래야 되니까 본인 실력에 따라서 확실히 게임 난이도가 달라질 것 같다. 물론 좋은 캐릭터가 있고 막 리세마라 등급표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그런 건 있겠지만, 아, 이게 안 끊겨? 지금은 이제 데모 버전이라서 적이 약하거나 내 몸 단단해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 되면은
テンポ上げてくわよ。目をそらしちゃダメよ。
어우, 뭐야, 뭐 이렇게 세.
人魚の星の導きね。大いなる海の力、タイダルウェーブ。
스킬. 아,
もう大丈夫ですわ。
이렇게 짧아. 딴따란 따라라란. 오우, 쉣. 아, 은근히 힘들어, 맞추기 하게. 피버. 와, 존나 때려 그냥.
テンポ上げてくわよ。
답답해. 근데 이거 너무.
目をそらしちゃダメよ。
バシッとビシッと華麗にね。
안 맞으니까 답답해 뒤지겠다.
これはどう？人魚の大いなる海の力、サイダルウェーブ。
잘못 썼다.
バシッとビシッと華麗にね。
아이씨.
星の導きを。
너무 아픈데, 이거?
もう大丈夫ですわ。
마우스콘 개어려워, 이거. 아이씨. 무지성어 누를 수가 없네, 이거? 이건 은근히 후반 되면 어렵겠는데? 단단하거나 그러면 상대가 딜이 부족하거나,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가운데 떨어지면 피해받는 건 똑같구만. 오씨. 이렇게 단단해.
テンポ上げてく るよ。
죽질 않아.
前よ剣。
죽어! 죽어! 죽어, 빨리. 죽어!
これはどう？
오씨.
まあ、私たちの勝ちですわね。
와, 힘든데? <laughs> 난이도 이 정도면은 나름? 도트 감성 좋네. 일단은 근데 데모 버전이라서 이게 끝이네요. 아쉽게도 데모 버전이어가지고 이게 끝인데, 뭐 검색해보니까 리세마라 등급표 같은 것도 있고, 조금 알아야 될 게 많은 것 같더라고. 은근히 꺼무이키 <laughs> 검색해보니까 뭐가 많네. 캐릭터 막 5성도 있고 막 가이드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상당히 좀 심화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하필 9월로 연기돼가지고 정확히 언제 연기됐냐면은 9월 10일 출시로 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원래 8월 11일 날 나오는 거였는데 9월 10일. 아쉽네. 지금 딱 할 거 없는 이 시기 때 나오면은 적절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 나중에 뭐 리세마라 등급표 이런 거는 그때 나오면은 그 당시에, 그 전날에 조금 알아보도록 합시다. 끝. 캐릭터가 있는데 5성 등급 애들 뭐 바그너, 마리나 애들 있네. 스킬도 다 있네요. 해적선 호출, 필드 위에 적의 불데미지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네. 어? 아? <laughs> 어? 예, 그랑블루에 나오는 애로 알고 있는데 역시 사이게임즈인가? 역시 사이게임즈인가요? 애들 이게 이 게임 약간 컨셉이 여기저기 세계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익숙한 친구들이 네 많이 <laughs> 보이네요. <laughs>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사이게임즈가 또 자기 다른 게임들 같이 팔아먹는다고?
역시 사이게임즈인가? 그 외에도 있나 혹시? 여기 있네, 제타. 얘도 그랑블루캐인데? 너무 많은데? 그랑블루캐가? 제가 또 섀도우버스트 하느라 애들 또 <laughs> 알거든요. 그 외에는 카리오스트로 있고, 그 다음 잘 모르겠다. 근데 캐릭터 진짜 많네? 어이구야. 일성 애들 뭐 그냥 제로로 먹인 얘네 딱 봐도. 이성이 세 마리밖에 없어? 삼성부터 사람이네요. 삼성 이렇게 있고, 사성. 주인공이 딱 사성이네. 아크. 이름이 불꽃 누려네. 얘도 아니구나. 그러니까 백야극강에 그 참새 닮아가지고. 어허. 결국 좋은 일은 다 5성 있겠죠? 시작할 때 뭐 리세마라로 5성을 다 뽑아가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자세한 건 그때 알겠지만 되게 캐릭터 진짜 많네요. 이게 출시되고 나중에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얘도 그랑블루 캐릭터. 진짜 많다. 비앙카. 아, 이 코코로도 있었네. <laughs> 아니, 사이게임즈 장난하나. 도트 보세요. 하찮고 귀엽구만. 뭐야. 자, 지들게임 섞어놓는 거 진짜 좋아해, 여기. 사이게임즈. 혹시 몰라요. 저희가 모르지만, 여기 페코린도 있네. <laughs> 여기 도트 여기 있고. 왜, 이거 귀엽네. 마지막에 반짝반짝 하는 거. 와, 씨. 얘도 어디 본 거 같은데? 얘도 사이게임즈에 나온 애 같던데? 네, 다른 게임에. <laughs> 케르베로스도 있다고? 아, 하여튼. 아, 좀 나와라, 빨리! 다음 달, 여기 얘도. 얘는 아예 섀도우버스 나온 애인데? 내가 알기로? 또 성우진은 화려합니다. 화려해. 이 게임 특히. 사이게임즈. 당장 나오면은 재밌게 할 것 같습니다. 아는 캐릭터도 많아가지고 애정으로 뽑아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솔직히 그렇게 크게 걱정 안 되는 게 5성 한두 마리만 챙겨가도 뭐 스테이지 클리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물론 나와야 알겠지만 그것도.